야, 모험 모드!
오케이, 모험 모드.
티피!
티피 한다.
오케이! 와. 마플이요.
오, 뭐지 이게? 이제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건가?
어, 막아놓은 거야. <laughs> 들어갈 거야, 막아놓은 거야. 너는 어디로 튈지를 모르잖아.
크리퍼 찾기야.
정답입니다. 오늘은 크리퍼 찾기입니다. 어떻게 알았지?
예.
어떻게 알았지? 이상한 아니,
야, 이번에 좀 할만하게 숨겨놨냐? 나 이제 너 패턴 다 파악했어.
맵피드에 숨겨지는 일곱 마리의 creeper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제한 시간은 십 분이고요.
난이도 측정해줘.
난이도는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입니다. 하나가 진짜 겁나 어려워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
아, 오케이 오케이, 알았어 알았어.
자, 가자 가자. 나 네 시선에 들어간다. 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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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고!
간다.
십 분 했잖아.
짜! 오, 너무 큰 거 아니냐 맵이? 어, 맵이 왜 이렇게 커? 뭐야 이거? 어? 겁나 넓어.
<laughs>
이거 이거 열어봐야 되겠다 이런 거.
자, 병원입니다.
아, 이게 샷건 상자 다 열어봐야 되는데 이거 바깥에 있진 않을 것 같고.
병원.
일단 한번 맵을 좀 한번 쭉 훑어볼까?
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.
음.
음.
오케이 오케이, 이런 느낌이군.
병원이야, 병원.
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반복 패턴이구만. 어? 이게 뭐야 이거? 어?
그치?
야, 이 팻말 사이에 막 이런 거, 이런 것도 봐야 돼.
오, 그런 데를 본단 말이야? 오, 대박인데.
그래, 이거 봐야 돼 이런 거.
잘 봐.
야,
일곱 마리야, 일곱 마리.
야, 한 마리도 안 보여.
자, 이번에 겁나 쉬운 애는 없습니다, 솔직히.
아, 이, 뭐 이런 데다가 넣어놨었는데 저번에 막. <laughs>
음, 겁나 쉬운 애는 없고 별 두 개짜리가 있긴 해.
어, 별 두 개짜리.
음, 아, 별 한 개? 한 개짜리가 있긴 하다.
대놓고 겁나 빅 사이즈로 큰 creeper 이런 건 없다.
음, 그 정도는 없어. 무조건 어떻게든 해야 돼.
야, 자세히 보기에는 맵이 너무 넓어 근데. 야, 가져간다 이거.
아, 그거 왜 빼?
아, 빼줘 이거.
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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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하나도 못 찾는다. 망했다.
<laughs> 없어.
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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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자, 밖에도 있습니다.
밖에도 있어?
네, 창문 밖에도 있어요.
그래? 아, 밖에도 봐야 되는구나.
그렇지, 그렇지. 봐야지. 그게 크리퍼 찾기야.
아, 없잖아. 이거 왜 빼줘 이거 뭐야 이거.
랄랄랄라바. 아, 그거 왜 빼?
아, 빠지잖아.
아, 나름 구석구석 잘 보고 있는데.
야, 그거 알아?
뭐냐?
크리퍼 소환이 안 됐어.
소환이 안 됐다고?
오, 크리퍼 소환이 안 됐어.
아, 이럴 수가! 오케이, 간다. 야, 왜 안 볼 거야?
아, 아, 이거 십 분 주면 안 되는데.
아, 안, 이거, 어? 야, 발판 밟으면 한 마리 있지?
아니야.
야, 여기, 야, 여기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아, 아, 이 화분에 있었는데 없어가지고.
거기 없었어.
아,
왜 없나 했네. 자, 한 마리 찾았습니다. 그게 난이도 별 한 개짜리예요. 그냥 지나가면 보이는 거.
두 개짜리라며.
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.
정말 씨, 저 뭐야 저거?
<laughs>
저런 데 있는 거야?
뭐 이렇게 뜬 거.
짜!
오.
짜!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지 않았을까? 응?
야, 거기 화장실이야.
야, 봐야 될 게, 봐야 될 게 생각보다 많아. 어? 야, 이거 다 봐야 돼 이제. 어?
<laughs> 그렇긴 해.
쪼매니 크리퍼가 어디, 어떻게 어디에 있을지 몰라요. 쪼매니 크리퍼가.
야, 합리적이야. 그래도 나름 그렇게 쓰레기 아니야.
야, 여기 화장실엔 없어.
음.
흠. 아, 왜 화장실 똑같은데 또 있어?
음. <laughs> 아니, 남자 화장실이야.
아, 나 진짜.
소변기, 소변기. 오, 좋아, 좋아. 오, 좋아. 좀 없죠?
<laughs> 아, 점프해서 이렇게, 아유.
어. 없어, 거기 없어.
왜 없어? 하나 정도 넣어줘.
거기 칸막이도 없어.
아, 왜 없어?
화장실에 없어.
아, 왜 화장실에 없는 거 왜 이제 알려줘 그럼.
<laughs>
여기에는 없을 것 같군.
음흠.
숨길 곳이 너무 없어. 돼지.
되지.
아, 이거 반짝이 파티클. 이거, 아, 아, 여기 한 마리 있을 텐데. 있을 것 같은데. 여기 있다! 아니네?
아닌데.
아, 뭐야 이거?
<laughs> 저 보지 마. 겁나 무섭게 생겼네. <laughs> 근데 개 무서워. 근데 뭔가 뭔가 무섭네.
이거 지금 계단이야 이거. 이 여기서만 보이는 뭔가가 있어야 해.
음.
아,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여기에서 분명히 볼 수 있는 뭔가가 하나 있어.
거기 없어.
난 알아. 아니야, 여기에 있어.
거기 없어.
아유, 계단으로 만들어놨어. 헷갈리게 그러면.
거기 올라가다 도움이 안 돼. <laughs>
아, <laughs> 나 진짜 한 마리도 못 찾겠네.
야, 이거 설마 참았어? 이걸 참았냐 설마? 야, 이걸 설마 참았어?
에이.
야, 다락문이 왜 이렇게 많냐 도대체?
<laughs> 그 다락문은 없다.
어? 아, 다락문은 없는 거야?
응.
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거 철거상자 다 열어봐야 되는데. 이걸 참았냐? 어? 그럴 리가 없는데? 여기 있군!
안 참았어! 하나는 넣어야지.
<laughs> 아, 하나 넣어야지.
그치, 하나는 넣어야지.
그렇지. 못 참지.
못 참지 어떻게 참어.
어?
자, 찾았습니다. 두 개 찾고요.
아,
<laughs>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.
다섯 마리가 나왔다고?
점프를 좀 섞는 걸 추천, 추천드려요. 왜 없어?
없어!
자, 밖에 두 마리 있습니다. 창문 밖에.
야, 창문 밖에 꾸몽 얼굴밖에 없어.
아이고, 왜 보냐고.
어? 야, 창문이 너무 많아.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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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저 있다!
야, 이거, 야, 이거 겁나 어렵네, 이거.
자, 저 모든 창문에서 다 보여요, 저거.
<laughs>
네, 그쪽 창문에서 다 보입니다.
아, 유리에 여기 선에 가려져 있네, 이거.
거기 저기 로비에서도 보여요. 네, 제가 일부러 그 점프하라고 넣어놓은 거예요. 자, 세 마리 찾았습니다.
야, 그냥 보이게 해줘.
어이, 그냥 보이면 안 되지. 그럼 재미없지.
어, 겁나 어려워.
보여, 어, 보여, 보여.
<laughs> 야, 망했어.
망했어. 찾을 수 있어. 안 돼! 안 돼.
야, 시간 끝난다. 아, 저 꾸몽 때문이야, 저거.
아, 왜 꼭 때문이야?
아니, 저거 자꾸 시선, 시선, 자꾸 시선이 가잖아, 자꾸.
아, 그 오른쪽 창문 있죠? 아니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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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창문. 네, 그 창문에 하나 있습니다. 네, 저기 있죠?
내 창문이 어디 있어? 어디? 아, 저, 야, 아이 쪼매네.
<laughs> 네, 저기 다리 한 짝 보이죠?
<laughs> 야, 건축물인 줄, 야, 건축물인 줄 알았잖아. 어?
아, 네, 저기 다리 한 짝 보입니다.
<laughs> 아, 나 여기, 여기 몇 번을 지나쳤는데 여기.
저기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옛날에 마플이 했던 수법이고요. 자, 그리고 분명히 제가 점프맵이 있다 했습니다.
아,
<laughs>
근데 이거, 어? 아, 이거 지금 이거 했었어야 됐나 이거? 네 칸 점프인데 이거? 어? 네 칸 점프는 아니겠지 싶어서 안 했는데 이거.
네, 그거 맞아요?
<laughs> 아니,
그거 해야 돼요. 네, 그거 맞아.
어, 너무 어려워. 야, 이제 점프면 쉽게 해줘. 아니, 아니, 어?
<laughs> 아니, 이게 원래 이어져 있긴 했었어, 이게. 근데 이제 이거 뭔가 이, 건, 건축물로서 이상해가지고.
어?
너무 티나잖아, 근데.
근데 이거 너무 어렵길래 일부러 안 갔는데? <laughs>
왜 거기 갈 수 있지?
어?
왜 거기까지 갈 수 있지? 자, 거기까지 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까지.
네, 거기까지 갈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.
우와!
<laughs> 저기 있다!
<laughs> 여기 있구만!
<laughs> 겁나 어렵죠?
아, 그림 안으로 들어갈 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닿는 곳이 없어서 포기했는데.
네. 자, 그림 안에 들어가야 했습니다.
아,
마플이 한쪽만 보고 다른 쪽은 안 봤어요.
야, 없어.
앞으로 가보자.
뻥치지 마.
앞으로 가봐. 천천히. 좋아. 일어서 일어서. 네, 거기 있습니다.
아, 뭐야 이거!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는 하나도 안 보이잖아 이거.
네, 거기 있습니다.
<laughs> 야, 야, 안 보여 이거.
아이, 못 봐.
야, 안 보여 여기서 보면.
아, <laughs> 아, 너가 여기서만 이렇게 봤어.
심지어 이거 파티클 반짝반짝거리고 있어가지고 이거. 어?
여기서 봤으면 딱 보이는데.
아, 나 진짜. 근데 여긴가?
자, 이것도 옛날 마플 술법입니다. 옛날 그 시절 크리퍼를 굳이 크기를 안 줄여도 되는 그 수법입니다. 그 수법! 제가 정말 많이 당했던 그 수법!
뭐지? 그게 뭐지? 뭐지? <laughs>
자, 구석구석 구석구석.
아, 아, 이 코딱지 이거.
<laughs> 거기 있습니다.
아,
예, 지난번에 문하고 동일하게 여기다 해놨습니다.
아, 코딱지 숨겨놨네 이거.
아, 아니 의외로 나는 이런 데 안 박는 게 여기 금방 발견할 것 같아. 너무. 왜냐면 여기부터 의심할 거 아니야 일단 이런데. 일단 여기부터 사람 칠 거 아니야 사람 심리상. 근데 이제 저길 절대 안 볼 거야. 내가 뭐 죽어도 안 볼 것 같은 거야 저기를.
야, 다음 크리퍼 찾기 벌사우스로 가자.
아, 대결?
너도 숨기고 나도 숨기는 거지.
오, 나쁘지 않아. 아, 좋아 좋아 좋아. 나쁘지 않아.
어? 이거 어차피 플래시백 있으니까 어, 내 시점은 뭐 네가 다 볼 수 있을 거고.
나쁘지 않아. 그래 그래. 각자 각자 세 마리씩 숨기자. 어때?
음.
삼 대 삼 해가지고 세 마리 세 마리. 아, 오케이. 나도 솔직히 궁금해. 너무. 아, 나 이거 누가 할 때마다 재밌어. 미쳐버릴 것 같아. 나 하지도 못해.
<laughs> 왜? 어?
밖에 나와, 밖에 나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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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 어디? 뭔데? <laughs> 겁나 큰 크리퍼가 여기에 있네.
어, 겁나 컸어 얘.
<laughs> 각도 맞춰놨네 이거.